진아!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바로 냥코대전쟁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이름은 안 말했지만 그래도 엄청난 사건이 있습니다.
저 힌트 줄게요. 피읒이라고요 시작함.
네, 바로 저가 냥코대전쟁 5단을 깨어 5단 샤이보를 깨다주고 플래티넘 티켓 한 장을 얻었다는 사실입니다. 이거 얻으려고 진짜 빨간 업글하고 냥코 레전드 스토리 막 엄청 푸시 푸시하고 엄청난 노력을 했었습니다. 노가다를 했습니다.
과연 형은 준복이 달 건가? 아니면 문신이가 달 건가?
여기에서 내가 제일 얻고 싶은 거 말해줄게.
우와!
일단 블루 아이즈, 약간 흑슬리, 백슬리, 흑타바, 뭐 이런 것도 이거 백타바, 오 이거 밍모가, 밍모님이 뽑았던 지옥경찰 엠만가?
나 여기서 뭐 갖고 싶어? 난 이게 <laughs> 갖고 싶더라.
나는 당연히 흑포너지. 과연 여기에서 우와 루가족도 있고
나는 여기서 엄청 많이 모았어. 이거랑
가시루가랑
어디 갔지?
아시루가 이렇게 뽑은 거요. 자, 여기 만약에
여기에 베비 카드.
만약에 여기에서 한 마리가 나온다고 치면은 흑표를 뽑고 싶어요.
흑표.
여기에서 한다면은 이 헤롱마가 나오고 싶기도 하고 아니면 아이스킨가 그것도 나오고 라스트 보스도 얻고 싶네요. 자, 여기로 만약에 따진다면은 카이가 나오면 좋겠습니다.
여기로는
아니요, 몰라. 아무튼
제발
흑코너 나와줘.
제발 형아는 한 개밖에 없어 이시를.
맞아.
이제 사이버는 걱정 안 해도 돼. 사이버는
크로노스!
형 이제 사이버는 걱정 안 해도 돼. 사이버.
크로노스!
와, 나도 한번 갖고 싶은데.
오늘 기분 좋으니까 오늘 통조림 펑펑 씁니다.
아, 여기서 위로 나오면?
기분 좋은 거고 뭐.
아,
좀 갈아봐야지.
얘 약해.
뭐 없다고? 나 있는 줄 알았는데.
얘 약해. 한 방에도 못 죽여.
크로노스다! XP로는 100만 경험치를 할 수 있지만 나는 바로 써야지.
이거 엄청
축복, 이게 이지되면 축복의 신 크로노스. 아, 이거 갈을까?
갈아야지.
진영아, 빨간 쪽에 조데미지를 빈다. 난 이미 샤이보 잡았지롱.
와!
왜냐면 지금 53만 금액인데, 자, 과연 울슈레를 진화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말 것인가.
아, 아니지.
또 자, 아무튼 다음 영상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진짜 탐난다.
와, 플래티넘 듣겠다. 나중에 8단계면은 플래티넘 하나 주던데.
얘 주작이라면, 이거 주작이라면 하는 거 아니야?
여러분들 진짜 주작 아닙니다. 아무튼 다음 시간에 만날까요? 아, 지바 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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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짐바. 오늘은 기분이 좋다. 가 아니라 여러분들, 자, 지금 겨울이잖아요. 또 감기 걸리실 수도 있으니까 감기 조심하세요. 짐바.